대부분의 야간 경비원들과 달리 김민수는 경비실에서 잠을 자지 않고 근무 시간 동안 창고를 여러 차례 순찰했다. 이 창고는 서울 외곽의 산업단지에 위치해 있었으며 곳곳에 씨비씨에이가 설치되어 있었다. 창고의 대부분은 철제 컨테이너들로 가득 차 있었고 각 컨테이너는 고유 번호를 가지고 있었다. 이들은 가전제품부터 고가의 골동품까지 다양한 물품을 보관하고 있었으며 보통 한두 달 정도 보관되었다. 김민수의 업무 중 하나는 고객들이 계약을 통해 보관한 컨테이너들의 출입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것이었다. 어느 날 그는 기록을 확인하던 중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일곱 번 컨테이너가 두 달째 그대로 있었고 먼지가 두껍게 쌓여 있었다. 이전의 컨테이너들은 이미 고객들이 찾아갔지만 이 컨테이너는 마치 바닥에 붙어 있는 듯 했다. 김민수는 창고 관리자 박상훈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박 부장님, 이 컨테이너는 왜 아무도 가져가지 않나요? 박상훈은 불쾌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그냥 두 개나, 김씨. 아마 착오가 있었겠지. 나중에 주인이 나타나면 그동안의 보관료를 청구하면 되니까. 김민수는 더 이상 묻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는 왜 이 컨테이너에 끌리는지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었다. 겉보기에는 낡고 녹슨 철제 상자일 뿐이었다. 어느 날 그는 컨테이너의 봉인이 부식되어 쉽게 열릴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는 손을 뻗어 문을 만져보고 싶었지만 결국 그러지 못했다. 그는 다른 경비원들이 종종 버려진 컨테이너를 열어 작은 물건을 챙긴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자신은 규정을 지키고 질서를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날 밤 김민수는 늘 그랬듯 창고 중앙 통로를 걷고 있었다. 하지만 칠 번 컨테이너 앞을 지나던 순간 그는 걸음을 멈췄다. 뭔가 달라졌다. 공기가 무겁고 눅눅했다. 마치 창고 전체가 숨을 참고 있는 것 같았다. 희미하게 풍기는 소의 비린내는 이전과는 달랐다. 금속이나 기계유의 냄새가 아니었다. 그건 썩은 고기 냄새였다. 그는 손전등을 들어 컨테이너 쪽을 비췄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다.
뭐지? 민수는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그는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발소리조차 최대한 줄이려 애쓰며 숨도 가다듬었다. 문틈은 작았지만 누군가 안에서 열 수 있을 만큼은 벌어져 있었다. 그 순간 긁히는 소리가 들렸다. 그의 심장이 멎는 듯했다. 철판을 타고 안쪽에서 무언가가 손톱으로 긁는 듯한 소리발언이었다. 누구 있어요? 그는 속삭이듯 말했다. 하지만 대답은 없었다. 소리는 멈췄다. 민수는 손전등을 더 가까이 가져갔다. 빛이 문 안으로 조금 스며들었다. 그리고 무언가 움직이는 그림자를 봤다. 눈이 착각한 것이 아니었다. 안에 무언가 있었다. 그는 본능적으로 뒷걸음질 쳤다. 그리고 그 순간 쾅! 문이 강하게 닫혔다. 철이 부딪히는 소리는 창고 전체에 울려 퍼졌다. 다시 침묵. 민수는 움직이지 못했다. 문은 닫혔지만 잠긴 흔적은 없었다. 고장난 자물쇠는 여전히 달려 있었고 손으로도 쉽게 열릴 수 있었다. 그런데도 문은 안에서 닫힌 것 같았다. 그때 안에서 낮고 끈적한 숨소리가 들려왔다. 허욕, 허헉, 허억. 그것은 사람의 숨소리가 아니었다. 어딘가 축축하고 깊은 소리였다. 마치 동굴 속 무언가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김민수는 조용히 하지만 빠르게 뒤로 물러났다. 달리지 않았다. 도망쳤다. 그리고 느꼈다. 그 무언가가 금속 너머에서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 그날 이후로 김민수는 매 순간 불안에 시달렸다. 일곱 번 컨테이너 앞을 지날 때마다 그는 본능적으로 시선을 피했다. 하지만 그 문틈에서 느껴졌던 그 무언가의 존재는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그는 관리자 박상훈을 다시 찾아갔다. 부장님, 일곱 번 컨테이너. 뭔가 이상한 게 있어요. 박상훈은 짜증이 섞인 표정으로 커피를 내려놓았다.
또 그 얘기야? 대체 뭘 봤다는 건데? 누군가 안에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움직임도 있었고 문이 저절로 닫혔어요. 박상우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단호하게 말했다. 그 컨테이너는 비어 있어. 몇 년 전부터 아무도 안 썼어. 괜한 소문 퍼뜨리지 마. 그만해, 김씨. 그 안엔 아무도 없어선 안 됐습니다, 부장님. 더 이상 그런 말 하면 너 대신 다른 사람 뽑을 수도 있어. 그날 밤 민수는 휴식을 취하려고 했지만 아, 잠들지 못했다. 씨씨티비 화면을 계속해서 되돌려 보았지만 칠 번 컨테이너 주변만 이상하게 흐릿하게 녹화되어 있었다. 그는 결심했다. 확인해야 한다. 진실을. 새벽 두 시 삼십 분, 일곱 번 컨테이너 앞에 다시 섰을 때 바람은 없는데도 문이 살짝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손전등을 켰다. 그 순간 무언가 번쩍 지나갔다. 카메라에 찍힌 것은 분명했다. 어두운 무언가가 컨테이너에서 나와 그림자처럼 움직인 뒤 사라졌다. 그는 달려가 문 앞에 섰다. 문은 열려 있었다. 조금 전까지 닫혀 있었던 그 문이 완전히 벌어져 있었다. 안은 칠흑같이 어두웠다. 손전등으로 안을 비추자 철벽에 남겨진 흠집들이 보였다. 무언가가 날카로운 발톱으로 긁어댄 듯한 자국. 그리고 그 앞에 작은 쇳조각 하나가 떨어져 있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그것을 주었다. 낡은 경비복 명찰이었다. 최정우, 야간 경비원. 그는 숨을 삼켰다. 최정우, 이름은 낯설었다. 기록을 뒤져본 결과 세 년 전 실종된 경비원의 이름이었다. 공식 기록에는 단순 퇴사로 처리되어 있었지만 민수는 직감했다. 그는 이곳을 떠난 게 아니었다. 일곱 번 컨테이너가 그를 삼킨 것이었다. 김민수는 이성을 붙잡으려 애썼다. 컨테이너가 사람을 삼킨다는 말은 미친 소리였다. 하지만 자신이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 그 모두가 현실이었다. 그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
그날 밤 그는 작은 캠코더와 고성능 손전등 그리고 철제 몽둥이를 들고 창고로 돌아왔다. 모든 것을 기록하고 확인하고 결정 짓기 위해. 새벽 한 시 오십오 분 그는 일곱 번 컨테이너 앞에 섰다. 문은 닫혀 있었지만 자물쇠는 여전히 부서진 채였다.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새벽 두 시 기록 시작. 경비원 김민수. 위치는 컨테이너 칠. 내부 확인을 위해 진입 중. 그는 카메라를 켠 채 조심스럽게 문을 밀었다. 끼익. 쇳소리가 울렸고 안에서 열기스가 느껴졌다. 마치 오래된 보일러실처럼 습하고 무거운 공기가 얼굴을 때렸다. 손전등을 켜고 내부를 비추었다. 그 안은 녹과 먼지 그리고 검은 점액질로 뒤덮여 있었다. 벽면 전체에는 긁힌 자국 그리고 손바닥 모양의 자국칸들이 겹겹이 남아 있었다. 그것도 사람보다 훨씬 큰 손맛이었다. 그리고 그때 움직임이 감지됐다. 컨테이너 깊숙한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숨을 쉬고 있었다. 허억, 허억, 허억. 김민수는 손전등을 그 방향으로 비췄다. 그 순간 그것처럼 보였다. 모양은 사람과 비슷했지만 그 이상이었다. 피부는 가죽처럼 질기고 불에 탄 것처럼 거칠었으며 눈 대신 얼굴 한가운데 세로로 갈라진 틈이 있었다. 그 틈이 숨 쉴 때마다 벌어졌다 닫혔다. 그 존재는 고개를 민수 쪽으로 돌렸다. 소리도 없이 하지만 확실하게 그를 응시했다. 민수는 얼어붙은 차에 움직일 수 없었다. 심장은 빠르게 뛰고 손은 떨렸다. 그 생명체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앞으로 다가왔다. 네 개의 팔처럼 보이는 긴 촉수망가 금속 바닥을 끌고 지나갔다. 그 순간 민수는 정신을 차렸다. 손전등을 최대 밝기로 비췄다. 그 생명체는 멈췄다. 그리고 갑작스레 비명을 질렀다. 높고 날카롭고 고막을 찢는 듯한 소리. 그것은 합태빛을 싫어했다. 민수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밖으로 뛰쳐나왔다. 손에 들고 있던 철봉으로 문을 닫고 안에서 고정시켰다. 문 안쪽에서 들려오는 격렬한 몸부림 소리.
컨테이너가 흔들렸다. 그러나 문은 닫혔고 그것은 다시 안으로 갇혔다. 민수는 숨을 헐떡이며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그것은 도망치려는 게 아니라 이미 밖으로 나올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라는 사실을. 김민수는 결심했다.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고. 이 괴물은 단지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위험한 존재였다. 누군가가 이 창고를 열거나 새 직원이 배치된다면 다음 희생자는 자신이 아닐지도 몰랐다. 이제 끝내야 했다. 그날 밤 그는 조용히 준비를 마쳤다. 큰 배터리, 산업용 서치라이트 네 개, 강철 와이어, 그리고 휘발유 두 통. 그는 계획을 세웠다. 이 괴물을 다시 봉인하고 불로 태워 없애는 것. 서치라이트는 컨테이너 칠 주위로 배치되었다. 모든 각도에서 빛이 들어갈 수 있도록. 와이어로 문이 닫힌 뒤 움직이지 않게 고정될 준비도 마쳤다. 그리고 그는 기다렸다. 새벽 한 시 오십칠 분. 조용하던 공기 속에서 문틈이 스르륵 열렸다. 민수는 깜짝 놀라 숨을 멈췄다. 그 순간 서치라이트 하나가 깜빡거렸다. 안 돼. 배터리는 멀쩡한데 빛은 무력하게 흔들렸다. 그리고 그것이 나왔다. 이번엔 기어오르지 않았다. 걸어 나왔다. 피부는 더 단단해졌고 형태는 더 인간에 가까워졌지만 그 본질은 더 끔찍했다. 긴 팔 끝에는 인간 손과는 다른 가시 달린 촉수가 있었다. 그것은 민수를 보며 멈췄다. 그리고 바닥에 무언가를 떨어뜨렸다. 누군가의 보안조끼 조각, 구겨진 이름표 하나가 떨어졌다. 최정우. 민수의 손이 떨렸다. 그는 몸을 틀며 서치라이트를 모두 켰다. 빛이 퍼지자 괴물은 괴성을 질렀다. 끼. 그는 컨테이너 안으로 그것을 몰아넣었다. 빛이 그 몸을 찢는 듯 했다. 민수는 뒤따라가며 철제문을 닫고 와이어로 고정했다. 그리고 휘발유를 뿌렸다. 손에는 라이터가 들려 있었다. 여기서 끝내자. 이제 다시는 나오지 마라. 칙, 탁. 불꽃이 번졌고 휘발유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펑! 컨테이너가 폭발하듯 불타올랐다. 철이 녹는 소리가 들렸고 그 안에서 들려오는 비명은 사람도 짐승도 아닌 소리였다. 빛과 열기 속에서 민수는 끝까지 그것을 바라보았다. 불꽃이 하늘로 치솟았고 창고는 지옥처럼 붉게 물들었다. 그날 밤 괴물은 불 속으로 사라졌다. 불길은 거의 한 시간 동안 꺼지지 않았다. 소방관들은 도착했지만 이미 칠 번 컨테이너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무너져 있었다. 금속은 녹아내렸고 내부는 검은 재와 타버린 철판, 그리고 기이한 흔적들로 가득했다. 가장 이상했던 건 유해가 없었다. 사람의 뼈도 생물의 흔적도 오직 끈적하고 검게 굳은 액체와 함께 녹아있는 정체불명의 조직 덩어리뿐. 경찰은 사건을 화재 사고로 처리했고 회사 측은 시설 관리자의 실수와 고의 방화로 결론 지었다. 김민수는 징계를 받지 않았다. 씨씨티비 일부가 사라진 덕분에 그가 한 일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그 이후로 다시 근무하지 않았다. 한 달 뒤 민수는 도시를 떠났다. 이름을 바꾸고 가족에게도 자세한 사정은 말하지 않았다. 그는 밤마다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그는 컨테이너 안에 서 있었고 어두운 틈 사이로 그 존재의 숨소리가 들려왔다. 허억, 허억, 허억. 그 숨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삼 개월 뒤 낡은 창고는 철거되었고 컨테이너들은 고철로 팔렸다. 어느 작은 항구 도시의 폐창고. 한 노동자가 오래된 컨테이너 하나를 받았다. 겉엔 번호가 적혀 있었다. 칠. 그는 문을 열었다. 안은 비어 있었지만 벽에는 아직도 남아 있었다. 깊게 파인 발톱 자국과 함께 이렇게 적혀 있었다. 넌 날 죽인 게 아니야. 날 깨웠을 뿐.